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녹화를 시작하죠. 어, 이번에 잡을 거는 자, 여왕벌입니다. 어, 뭐 별거 없이. 아, 봐봐봐. 아, 별거 많네요. 어, 죄송합니다. 네, 얘를 일단 초반에는 거미, 네, 토끼를 이용해서 잡을 거고요. 어. 아, 일단은 초반에는 토끼를 이용해서 잡고, 어, 그 다음에 제가 직접 잡아줄 거예요. 이거 좀 먹어주죠. 네, 제가 초반에 세팅을 하는, 하는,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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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투석기 하시지 아직도 불편한 토끼집을. 아, 그러기는 하죠. <laughs> 어, 그러, 그거는 인정. 어, 그거는 인정하는데, 네, 솔직히 이거를 없애주기 약간 좀 그러더라고요. 어, 저도 이, 이거 토끼집에서 조금 벗어나서, 조금 벗어나서, 어, 아이, 너 진짜 다 부신다. 투석기로 하고, 하고 싶은데, 네, 제가 이거를 너무 뭐라 해야 되죠? 이걸 해줘버려가지고 많이 애착이 가더라고요. 애착은 무슨 씨. 다음부터 그냥 이거 해줘야 되나? 멀리 갔다가 지금이니. 따라따라따. 아, 야, 쟤 다 부신다. 아, 뭐야 이거? 뭐에 맞은 거야? 일단 어차피 뭐 초반이니까, 어, 초반이니까, 음. 일단 토끼들이 알아서 다 해줄 거예요. 어. 그러게요. 봄거인이 벽에다 대고 스트레스를 풀어버리네. 뭐 어차피 이거는 원래 제가 뭐 왜 벽을 깔아놨냐면은, 원래 토끼집 없이 제가 이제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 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어, 토끼, 토끼도 그냥, 어, 토끼 집도 원래 없었어요. 어, 그냥 진짜 완전 제 손풀로 잡으려고 했었는데, 네, 근데 토끼집을 그냥 깔아서, 어, 이 벽이 쓸모가 없, 없게 됐어요. 네, 어차피 저 벽은 쓸모가 없습니다. 아, 아, 아예 자는 거 봐.
네, 연꽃님 안 한지 일 년 됐다니 뭔 소리야. 에이, 말도 안 되는 소리. <laughs> 어, 불과, 어, 얼마 안 됐잖아요. 방송 켜서 보여준 거. 얼마 안 됐으면서. 아, 랜턴은 이거 들고 다녀야겠다. 랜턴은 들고 다니죠. 일단은 제가 미니벌 어그로를 끌어줘야 돼요. 어. 미니벌 어그로를 끌어서. 일로와. 아, 맞다. 젖음 수치. 아, 젖음 수치. 야. <laughs> 어, 젖음 수치는 뭐 어쩔 수 없어요. 어. 젖음 수치는 뭐 어쩔 수 없고 그냥 맞다이 떠야 될 듯? 아, 근데 쟤들이 도망가 버리니까. 음. 아, 그러니까 안전한 위그를 하는 게 낫다고. 그래도 위그보다는 전투는 울프강이지. 어. 그래도 위그보다는 어, 전투는 울프강이죠. 어어. 오케이, 나이스. 거의 다 어그로 끌렸죠? 아, 좀 저리 가. 아, 진짜 젖음 수치 때문에. 네, 젖음 수치 때문에. 아, 참. 이게 젖음 수치만 아니면은 어, 잘 할 수 있는데, 아, 비가 약하게 오길래 제가, 네, 약하게 오길래 제 도전을 갔던 건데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다음부터는 투석기를 깔아줘야 될 것 같아요. 어, 제가 봐도 어, 얘들끼리 싸우는 거 아니야? 네, 제가 봐도 다음부터는 <laughs> 투석기를 깔아줘야 될 것 같아요. 일로와! 얘 피가 얼마나 남았을까? 오지마! 뭐야, 나 맞은 거야? 어? <laughs> 완리 요리는 어디 갔누? 음, 그러게요. 네, 그니까 그냥 여러분 저처럼 이렇게 생고생하지 말고, 어, 생고생하지 말고, 어, 투석기라는 사기가 있으니까 그냥 투석기 쓰세요, 여러분들은. 어, 저처럼 이렇게 생고생하지 말고, 네, 여러분들은 투석기 쓰세요. 음.
짜라란. 여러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멍청하게 잡지 말고, 어. 네, 잡기는 잡았죠. 잡기는 잡았는데, 어, 리얼 의미가 별로 없거든요. 어? 야, 니들끼리는 안 싸우냐? 아, 치사하게 쟤들끼리는 안 싸우고 꼭, 꼭 그냥 나를 타겟팅을 해요, 그냥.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자, 죄죄.